실제로 보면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삼백억.
저희는 서울시립대에서 온 십삼 번 스터디룸 팀이라고 합니다. 네, 최근에 뭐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란 프로그램도 있고 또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서울페이란 어떤 제도도 있는 만큼 뭐 자영업자나 창업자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런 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재무적인 리스크를 저희가 보장해 드리고자 이런 상품을 저희 아이디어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피피티와 발표인 만큼 부디 네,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Let's 스타트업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현황 및 문제점, 상품 개요, 기대 효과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황 및 문제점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인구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천구백육십삼 년에 태어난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지속적인 기대 여명의 증가로 인하여 은퇴 이후에도 삼십 년, 사십 년은 더 살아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은퇴 이후에도 추가적, 추, 추가적인 소득은 반드시 필요하게 되었고, 은퇴자들의 추가 소득을 위한 창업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팔월 자료에 의하면 오십 대 자영업자 비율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점 사 퍼센트로, 육십 대 이상 자영업자 비율은 이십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창업을 하면 과연 안정적으로 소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먼저 창업 시 창업 자금 확보에 대한 어려움, 창업 실패 시 재기에 대한 두려움, 창업에, 창업에 대한 경험 부족과 같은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설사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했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잘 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영상 하나 보시죠.
지난해 문을 연 유아용품 제조업체입니다. 국내외 디자인과 상품 특허를 보유하고 백화점 입점까지 탄탄대로를 걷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업체 대표 유병무 씨에게는 사업 실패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사업 실패 후 신용이 바닥까지 떨어졌고 금융 거래가 막혀 재기를 모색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때 도움이 된 건 경기도의 창업 실패자 재도전 희망특례 제도였습니다.
이번에 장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아마 이 자금이 초석이 돼서 내년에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전혀 예측치 못한 환율 리스크로 인하여 사-, 창업 실패를 겪은 케이스였습니다. 이 밖에도 이미 포화 상태인 자영업 시장 상태로 인해 신규 창업자들은 창업을 하여도 얼마 버티지 못하고 폐업을 하고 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소득을 얻어야 하는 상황에서 이러한 자영업 시장의 상황은 신규 창업자들에게 굉장히 큰 리스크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러한 리스크를 국가 차원에서 보장해주는 정책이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리스크를 담보하여 창업자들이 창업 실패를 하여도 이를 다시 극복하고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는 보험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바로 Let's 스타트업입니다. Let's 스타트업은 기존 시장에 없던 상품인 만큼 원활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험 가입부터 보험금 지급까지 상황별 내용을 담은 애니메이션 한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 같이 감상해 보시죠.
직장 생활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창업을 준비 중인 김창업 씨. 그에겐 비장의 아이디어가 있었으니 바로 최근에는 나라에서 창업할 때 지원해주는 게 많다던데. 부푼 마음으로 창업지원센터를 찾은 김창업 씨. 하지만
아쉽게도 지원 대상에 해당이 안 되시네요. 그래도 최근에 나온 보험 상품이 있으니 사업성 평가를 받고 찾아가 보세요.
사업성 평가가 좋았던 덕분에 보험에 가입한 김창업 씨. 과연 그의 창업은 어떻게 될 것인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신상품을 내놓은 김창업 씨. 그러나 원가 절감 실패, 경쟁 상품 등장, 판매 부진, 적자만 내다가 결국 공장 문을 닫게 되는데,
좌절하지 마세요. Let's start up!
기사회생한 김창업 씨, 앞으로의 그의 행보를 기대해보자. 하는 일마다 잘 풀리는 우리의 김창업 씨, 결국 흑자 구조로 돌아섰는데, 어느덧 다가온 보험계약 만기 시점, 사업을 잘 운영한 덕분에 장려금을 받았다. 축하해요, 김창업 씨.
축하해요, 김창업 씨.
모든 일이 완벽한 김창업 씨, 이대로 가다간 건물주가 되는 게 아닐까? 빠르게 다가온 보험계약 만기 시점, 대박난 덕분에 보험료 일부를 돌려받았다. 밥 사줘요, 김창업 씨.
밥 사줘요, 김창업 씨.
김창업 씨를 통해 알아본 Let's 스타트 업! 이제 발표자의 설명을 통해 더 알아보자.
이 애니메이션으로 Let's 스타트업에 대한 전반적인 틀이 잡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저희가 Let's 스타트업을 구상하면서 가장 큰 문제점으로 생각한 점은 창업자가 재무 조작을 통해 역선택, 도덕적 해이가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첫 번째 해결 방안으로 평가 시점의 분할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평가 시점에 만기 시점에서 한 만기 시점 한 시점에서의 평가로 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아닌 네 번의 평가 시점을 두어 창업자의 도덕적 해이 가능성을 낮추었습니다. 또한 네 번의 주기적인 평가로 단순히 만기 시 보험사고 발생 여부에 따라 보험금만 지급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창업자가 정말로 자금이 필요할 때 보험금을 지급함으로써 실질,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보험 상품을 구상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사업성 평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Let's 스타트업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업성 평가를 거치도록 하였고, 사업성 평가 시 나오는 시나리오 분석을 통해 underwriting 과정을 거쳐 창업자의 역선택 가능성을 낮추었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분석을 통해 이업률, 이업률을 산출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업률 산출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러스 요소와 마이너스 요소를 정한 후 많은 시나리오를 도출해냅니다. 이 중에서 특정 조건에 만족하는 경우, 경우 대표 포지티브 시나리오, 대표 네거티브 시나리오로 설정을 합니다. 그 후 전체 시나리오 중 각 시점에서 네가, 대표 네거티브 시나리오보다 낮은 시나리오의, 비, 시나리오의 비율을 계산하여 급부 지급 확률을 산출하고, 포지티브 시나리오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시나리오의 비율을 산출하여 축하금 지급 확률을 <clears throat> 산출해냅니다. 이런 식으로 이업률을 산출할 뿐만 아니라 보장금액 한도를 대표 네거티브 시나리오의 최저값으로 설정을 하여 창업자의 도덕적 해이 가능성을 낮추었습니다. 다음으로 보험금 지급 사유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그래프를 보시면 티 원, 티 투, 티 쓰리, 티 포로 평가 시점이 나타나 있습니다. 만일 평가 시점에서 빨간 점선, 즉 대표 네거티브 시나리오보다 낮은 위치에 있게 된다면 보험금은 지급이 되고 보험은 종료가 되게 됩니다. 그 이외의 경우에는 보험 계약은 유지되게 됩니다. 만약 만기 시까지도 보험 사고가 발생하지 않고 보험이 종료된다면 창업자는 처음 냈던 보험료의 일부를 환급받을 수 있게 설정해 놓았습니다. 만일 여기서 대표 포지티브 시나리오보다 높은 위치에 있게 된다면 더 높은 환급률을 받을 수 있게 설정해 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험 상품인 만큼 자료가 부족하지만 저희 나름대로 식을 구상하여 보험료를 산출해 보았습니다. 시나리오 생성 시 플러스와 마이너스 요소를 고려하여 창업자의 미래 손익을 추정해야 하지만 대학생 신분이라는 한계상 어쩔 수 없이 하지 못하였고, 하지만 일 시점에서 임의의 값을 부여준 후 각 시점은 이전 시점 대비 사업이 성장, 유지, 퇴보를 하는 trinomial 모델을 구성하여 이를 이용해 천 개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후 각 시점에 tail value at risk라는 기법을 사용하여 대표 네거티브 시나리오와 대표 포지티브 시나리오 값을 산출해 냈습니다. 그리고 이를 활용해서 위험률을 산출해 내었습니다. 그리고 대표 네거티브 시나리오의 최저값을 의미하는 사천오만 원을 보험금 한도로 설정하였고, 보험료 산출을 위해서 보험금은 삼천만 원, 보험기간은 손익분기점 도달 시점을 일 년 단위로 올림하여 삼 년으로, 평가 시점은 이를 다시 사로 나눈 구 개월로 설정하였습니다. 그 후 보험료 산출 원칙인 수지상승 원칙을 적용하여 보험료를 산출한 결과 약 오백오십오만 원이라는 보험료가 나왔고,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성을 가정했을 경우 사백십팔만 원, 사백십팔만 원이라는 보험료를 산출해냈습니다. 기대효과입니다. 만약 Let's 스타트업이 개발되어 창업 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창업이 되-, 보험이 된다면 창업 시 원활한 창업 자금 확보 기능, 무분별한 창업 방지 기능, 자영업 시장 개선 기능, 남북평화시대 신규 시장 리스크 대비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먼저 원활한 창업 자금 확보 가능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Let's 스타트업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업성 평가 과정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clears throat> 따라서 보험이 인수되었다는 사실은 사업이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충분, 충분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대출 혹은 투자 유치 시 대출자, 투자자들에게 발전 가능성이 충분한 사업임을 알려줌으로써 보다 안정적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끔 도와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무분별한 창업 방지 기능입니다. 얼마 전 국감에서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가 말했듯이 우리나라의 자영업 시장은 포화 상태에 있습니다. 이는 창업자들이 아무런 준비 없이 진입장벽이 낮은 시장으로만 진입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창업 전 사업성 평가를 하게 된다면 이미 포화된 시장으로의 신규 진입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포화 시장에서 창업하려는 창업자의 경우 사업성 평가 시 낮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는 보험사의 보험료 인상 혹은 인수 거절로 이어집니다. 이를 통보받은 창업자는 시장으로의 진입 준비성에 대해 재고하게 되고 이는 무분별한 창업 방지 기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창업 실패 시 지급되는 보험금은 창업자의 창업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리스크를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앞서 말한 무분별한 창업 방지 기능과 더불어서 현재 포화 상태에 있는 창업 시장 속에서 다양한 시장이 창출되게 하여 현재 포화 상태에 있는 자영업 시장을 개선시켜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남북평화시대 신규 시장 리스크 대비 기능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경, 이월경 개성공단이 폐쇄된 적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기업 추산 피해액은 일조 오천억 원, 정부 확인액은 칠천팔백육십억 원가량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에 정부는 약 오천칠백억 원가량의 보험금을 지급한 상태입니다. 만일 북한과의 관계가 개선이 되어 북한으로 진출하는 기업이 많아지는 경우에도 개성공단과 같은 위험은 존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Let's 스타트업이 개발되어 있다면 북한 개성공단과 같은 리스크를 국가가 모두 떠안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사보험으로서 북한 진출 기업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보험 상품을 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커질 수밖에 없는 창업시장 속에서 사업 실패에 대한 리스크를 담보해주는 Let's 스타트업이 개발된다면 현재 너무나도 부정적인 창업 상황 속에서 많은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십삼 번 스터디룸의 Let's 스타트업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바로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마이크.
아, 우선 발표 잘 들었고 애니메이션도 잘 봤습니다. 준- 아, 굉장히 준비하시는데 많은 시간이 걸렸을 거라 사료가 되고요. 사실 어, 발표를 들으면서 제가 창업자였기 때문에 굉장히 좀 깊이 어, 좀 자세히 집중해서 듣게 됐는데요. 어, 마지막 멘트에 어차피 창업하면 터진다고 하는데 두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터지는데 왜 보험사가 그거를 보험 상품으로 만들어서 터질 거 알면서 보험을 들어줘야 되는지 첫 번째. 두 번째는 어, 여러 가지 진단표를 통해서 그 창업자의 리스크를 어떻게 보면 평가를 한다라고 했는데, 사실 창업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단순 종이에 오엑스, 오엑스를 통해서 평가될 리스크는 어, 굉장히 한정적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 올바른 평, 어, 올바른 평가 지표가 나오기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조금 더 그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 방금 질문 주셨을 때 터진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 어디에서 말씀하신 건가요?
아, 마지막에 이제 클로징 멘트에 이제 창업을 하면 많이 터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게 제가 잘못 이해를 한 거면은 어, 정정을 하도록 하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 대로 결국 어, 자영업자들 그리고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 사실 폐업률이 상당히 높은 걸로 어, 제가 이해하고 있는데 어, 폐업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 리스크가 보험사 입장에서 굉장히 높은 형태잖아요. 그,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들으면서 어, 사실 좀 궁금했던 점이 그렇게 리스크 높은 에도 불구하고 보험사가 보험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지 혹은 보험 말고도 또 다른 방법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좀 궁금했습니다.
네, 일단 그 보험 인수 시 사업성 평가를 통해 가지고 너무 폐업, 너무 위험이 크다 싶은 창업들은 일단 네, 거르고 하려는 생각에서 어, 그 부분은 해결할, 사업성 평가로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답변을 드리는데 어, 질문해 주신 게 약간 인과관계가 어떻게 보면 사업성 평가로부터 저희가 이제 그 보험에 가입하게 되는 그 과정 속에서 다 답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사업성 평가라는 게 저희가 따로 경영 컨설팅 업체들에 대해 많이, 많이는 아니더라도 일부 찾아보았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어, 이 일종의 어떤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뭐 이미 사업자의 어떤 인품과 성품까지 평가를 해서 아, 이 사람이 사업을 이끌어 나가기에 적당한 인재인지, 또 추가적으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아이템이 나중에 어떤 요소들을 통해서 뭐, 어, 뭐 재무적이든 아니면 뭐 위험 요소가 뭐든 이런 걸 하나하나 평가해가지고 뭐 예상 손익을 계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쭉 어느 정도 현금 흐름을 갖다가 계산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록 이게 단순하진 않으면서도 말씀하신 것만큼 명확하게 어떤 창업에 대한 리스크를 백 퍼센트 반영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이 부분도 시장을 통해 많이, 그러니까 시장을 많이 분석한다면 유효한 결과가 저는 창출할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또 이어서 그분들의 리스크가 비록 높지만 사업성 평가라는 거를 그런 underwriting 과정에 놓음으로써 이분들이 뭐 발표에도 있듯이 창업 의지를 좀 더 혁신적이고 좋은 아이템으로 내가 창업을 해서 어떻게든 성공적인 창업자로 이끌어 가겠다라는 의지를 제고시킴과 동시에 이 보험 상품이 많이 퍼지면서 어떤 장기적인 추세를 만들려는 게 저희의 목표였기 때문에 네, 결과적으로는 어, 실패율이 낮은 사람들에 대해서 어찌됐건 인수 거절 사유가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그런 식의 창업 의지를 갖게 되는 게 저희 목표이기도 했습니다.
네, 질문에 대한 답이 되셨나요?
질문 하나만
네, 하나 더 있겠습니다.
예. 자영업이라고 하셨는데 예, 사실 자영업이라고 하는 형태가 매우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다 다양한 것만큼 그, 그 경기 순응성 또는 경기 변동성에 많이 좌우가 돼요. 그걸 베이스로 깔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다시 말해서 경기가 나쁠 때 자영업의 상황과 경기가 좋을 때 자영업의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같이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그런 점이 이제 고려가 안 된 것 같은데 혹시 고려했다가 뭐가 어떻게 됐는지 그것 좀 더 알고 싶네요.
네, 그 부분까지는 저희가 고려를 하지 못했습니다.
알았습니다.
네.
네, 저희 시간 관계상 질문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해주신 우리 십삼 번 스터디룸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